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한 5, 6천만 원대면은 충분히 입주가 가능하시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집프로TV로 문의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TV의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의정부시 의정부동입니다. 솔프로가 원래 자라온 동네죠.
그렇죠.
의정부동은 뭐 제가 바로 이 길 건너편에 살았기 때문에 여긴 뭐 제가 빠삭합니다.
그럼요.
네. 근데 이 동네에 월드메르디앙 잔여 세대에 남아있는 게 있어서 제가 일단 나와보게 됐고요.
네.
총층은 27층으로 이루어진 건물에 세대수는 85세대짜리 한개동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6층부터 24층까지는 전체 아파트 등기로 되어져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로 되어져 있는데 위쪽에 남아있는 잔여 호수 지금 딱 2개 남아있어서 제가 오게 됐는데 집이 일단 너무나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분양가가 너무나도 합리적인 게 3억 중반대에 정말 멋진 브랜드 아파트를 가져갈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겠고요.
오.
집 바로 앞으로 의정부 시청역이 있습니다.
네.
의정부 경전철이죠. 그걸 타시게 되면은 의정부를 한 바퀴 싹 순환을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집 바로 밑에 쪽으로 의정부역이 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국철 1호선 타고 서울 진출하시기도 좋고, 그리고 GTX C노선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삼성역까지도 13분밖에 걸리지가 않습니다.
오, 역세권. 어,
그렇기 때문에 서울 왔다 갔다 하기에도 편하고 경기권에서 생활하시기도 편하고 외곽순환도로도 차량으로 3분이면 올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교통적으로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오늘 보여드릴 타입 방 3개에 화장실 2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단 거실에서 봤을 때 엄청나게 뻥 뚫린 뻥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남아있는 지금 층이 25층과 27층 딱 2개 남아있고 제가 지금 27층에 나와있거든요. 집 바로 앞으로 초등학교, 중학교가 시야에 바로 들어오고요. 그 옆으로는 백석천이라고 해서 하천이 쭉 흐르는데 저게 서울을 가로지르는 중랑천과 연결이 됩니다.
오, 오.
자전거 전용도로까지 깔끔하게 다 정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산책 코스로도 너무 좋고 평소에 자전거 타고 운동 즐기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주변에 대형마트, 관공서, 병원, 은행, 식당 없는 게 없으니까 위치적으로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한 5, 6천만 원대면은 충분히 입주가 가능하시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집프로TV로 문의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솔프로랑 전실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오늘의 집 월드메르디앙 일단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사이즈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신발장도 키 큰 장으로 4칸에 거울 시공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띄움 시공 되어져 있고요. 단차 시공 완벽하고 중문까지 깔끔하게 시공 마무리 해놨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딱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예요. 포베이 형태, 방방, 거실 방 형태를 띠고 있고요. 일괄 서동 스위치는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면으로 바로 3번 방 나오게 되니까 3번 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3번 방 들어오시면은 오늘의 집 방 사이즈 굉장히 크게 빠졌는데요. 3번 방 사이즈 3050에 2775 나옵니다.
9자에 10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길이감 충분하기 때문에 붙박이장 넣고도 침대 책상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각 방의 온도 조절 장치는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복도 그리고 각 방들 모두 강마루 시공, 그리고 각 방과 연결 공간에는 노턱 시공을 마무리 해놨습니다.
네.
모두 같은 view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뻥view, 방방, 거실방 모두 같은 view를 공유를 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3번 방 보여드렸고 이제 그 옆으로 해서 방이 이제 하나 더 나오게 되는데요. 이 복도 공간도 굉장히 넓은 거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맞아요.
우리 집 결코 작지 않은 평수대를 가지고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 일단 2번 방도 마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실질적인 사이즈로는 여기가 3번 방이 되겠으나 그냥 3, 2, 1번 방 순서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사이즈는 2550 나오고요. 한쪽으로는 2780 나옵니다. 여기도 길이감 충분하고요. 침실로 쓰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온도 조절 장치 다 들어가 있고요. 방을 어떻게 쓰실지에 대해서는 방 사이즈 다 넉넉하니까 뭐 개인 기호에 맞춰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안쪽으로는 이제 우리 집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욕조가 굉장히 큼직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반신욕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욕조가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세면대, 좌변기, 그리고 공간 사이즈 넉넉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거울형 수납장까지 잘 갖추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정도 욕실 사이즈면 뭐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럼요, 그럼요.
근데 여기에 지금 비데가 안 달려 있었거든요.
네.
하지만 우리 집 안방에는 또 비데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거 한번 말씀드리고 주방 공간으로 넘어갈게요. 자, 주방 공간으로 오시면은 우리 집 주방의 특징 중에 하나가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냉장고 자리, 그 옆쪽으로 이렇게 팬트리 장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다는 건데요.
오. 오.
여기다가 상온식품 같은 거나 조미료 같은 거 넣어놓고 활용하시면 되겠고, 평소에 라면 같은 거 여기다가 적재해 놓으면은 비상식량으로 아주 알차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코 잘해놨네.
네, 그리고 디귿자 형태의 주방 공간, 뒤쪽으로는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이쪽 밑으로는 3구의 인덕션 하이라이트 하이브리드 3구로 준비가 되어져 있고, 하츠 후드, 그리고 이쪽에 홈 시스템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주방일 보시다가 밖에 외부인 오셨을 때 거실까지 나가지 않고 여기서 다 컨트롤이 가능하겠고요. TV도 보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러네요. 네.
이 인덕션 싫으신 분들은 가스로 교체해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밑으로 렌즈 놓는 공간, 밥솥 놓는 공간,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주방 공간에 추가적인 공간 하나가 더 있는데요.
네.
이쪽으로 다용도실이 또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오.
안쪽 다용도실 공간은 이렇게 세탁실로 쓸 수 있게 냉수, 온수, 수전 뽑아놨고요. 보일러실 겸용으로 활용할 수 있게 공간 만들어 놨습니다.
이야.
겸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 아무래도 공간은 넓게 뽑아놨으니까요. 남는 공간은 창고처럼 활용하시고, 위쪽으로는 선반장 같은 거 하나 대시면은 좀 더 활용 있게 준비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용도실을 방에도 안 뽑고 저렇게 주방 옆으로 따로 뽑았다는 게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공간이 좀 많이 남거든요.
네.
식탁 붙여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막 그렇죠.
앞쪽으로 식탁 T자로 붙이셔도 되고 옆으로 그냥 붙여 넣으셔도 되고 그 정도의 공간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방 공간 보여드릴 건데, 안방 공간은 방이 확 넓어졌고요. 그리고 여유 공간들이 또 추가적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안방 많이 크네요.
1번 방의 사이즈는 3535 나오고요. 3530 나오네요. 양쪽으로 3500이 넘어가는 거의 12자에 육박하는 방 사이즈고요. 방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여기도 활용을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장 같은 거 들어가도 충분히 공간 많이 남을 것 같고, 천장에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빌트인으로 또 들어가져 있습니다. 창도 큼직하게 나와 있고요. 옆쪽으로 다용도실까지 또 베란다가 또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안방에 베란다 있으니까 화초 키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화초 같은 거 키우셔도 되고, 아니면은 창고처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야. 오, 커요, 커요.
청소할 수 있게 청소건 만들어 놨고요.
네.
위쪽으로는 빨래 건조대까지 저렇게 신식으로 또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전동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요.
그렇죠.
위에서 바람까지 나오니까 더 말려주는 거.
그렇죠. 말리기 굉장히 좋게 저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 저 오른쪽 철문 안쪽으로는 실외기실이 되겠네요.
이거 좋네요.
별도로 관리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이 준비가 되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낫죠.
솔직히 밖에 해놓은 거보다 낫다. 그리고 철문으로 해놓으니까 소음도 상당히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과 세컨 욕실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또 뭐가 있어요?
그럼요.
저 갈 뻔했어요.
파우더룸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으니까 세면세족 하시고 여기서 스킨로션, 기초화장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야.
그 반대쪽으로 있는 세컨 욕실도 또 나름 넉넉하게 뽑아놨습니다. 비데까지 준비해놨고 세면세족 할 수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놨으니까 이 세컨 욕실까지 알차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실로 다시 나왔고요. 거실의 사이즈는 4080 나옵니다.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고요. 4, 5인용 소파 놓으시고 TV도 굉장히 큼직한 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천장으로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져 있고요. 한쪽 벽면으로는 홈 시스템, 공기순환 장치, 온도 조절 장치 모든 것들이 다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의 집 일단 의정부에서 요 정도 신축 컨디션에 요 정도 분양가 가진 집 거의 없거든요.
그렇죠.
사실 그리고 브랜드잖아요.
네.
브랜드 아파트이기 때문에 금액 대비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초역세권에 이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일대에 이렇게 주차가 편리한 한 개동짜리 건물이 잘 없습니다. 우리 집 같은 경우에는 지하 2층부터 지상 5층까지 자주식 주차가 또 빵빵하게 빠져 있으니까 주차 걱정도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것.
그렇죠.
그리고 완전히 대로변이 아니고 한 블럭 안쪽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또 생활소음도 적다라는 게 우리 집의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정말 잘 갖춰져 있는 오늘의 집 보러 나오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분양이 거의 다 완료가 됐고 딱 두세 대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가 상주에 있지를 않기 때문에 미리 좀 전화 주시면 일정 맞춰서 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이 집 이사하고 싶으신 분들 이미 어차피 다 거주하고 계시니까 언제든지 언제든지 들어오실 수가 있으니까 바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멋진 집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